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른 아침의 찬 바람 속에서도 주님의 숨결을 느끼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11월의 첫 주, 단풍이 저물어가는 계절 속에서 우리의 마음도 주님 앞에 겸손히 내려놓게 하옵소서. 시편 51편 10절에서 다윗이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라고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 오늘 우리의 심령도 새롭게 하시옵소서. 한 주간 우리의 입술이 불평으로 물들었고 우리의 눈이 세상의 화려함에 머물렀으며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바라보지 못했음을 회개합니다. 주님, 다윗이 죄 가운데서 무릎 꿇었을 때 그를 버리지 않으시고 다시금 은혜로 세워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연약함도 주님의 자비로 덮어주시옵소서. 주님, 때로는 요나처럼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며 나의 고집과 두려움 속에 도망쳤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폭풍 속에서 요나가 회개하며 다시 순종의 길로 돌아왔던 것처럼 우리의 영혼도 오늘 이 자리에서 다시 주님께로 돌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바람이 차가워지고 낮이 짧아지는 이 계절 속에서 우리의 신앙이 식지 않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기도의 불씨가 꺼지지 않게 하시고 말씀의 단비가 메마른 심령을 적시게 하옵소서. 주님, 이 시간 우리의 교만과 무감각함을 내려놓습니다. 다른 이들을 판단했던 우리의 마음을 용서하시고 이웃의 아픔을 외면했던 우리의 냉담함을 치유해 주시옵소서. 다윗이 울부짖으며 회개했을 때 그의 눈물을 통해 새 소망을 주셨던 주님, 오늘 우리의 눈물에도 회복의 새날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 11월의 시작을 정결한 마음으로 맞이하게 하옵소서. 낙엽이 떨어지듯 우리의 교만과 죄성을 털어내게 하시고 하늘로 향한 마음만은 더욱 깊어지게 하옵소서. 이 아침 주님의 은혜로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시며 11월 한 달 내내 주님 안에서 거룩함으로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가을의 끝자락에서 주님의 은혜를 헤아리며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차가운 바람 사이로 따뜻한 햇살을 주시듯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은 늘 소망의 빛을 비추어 주셨음을 기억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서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오늘 저희의 마음이 감사로 채워지게 하옵소서. 기쁠 때뿐 아니라 눈물의 자리에서도 감사의 이유를 찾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님, 요셉이 억울함 속에서도 주님을 의지하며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다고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의 고난 또한 주님의 섭리 안에서 선이 되게 하옵소서. 닫힌 문 앞에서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멈춰진 길에서도 감사의 찬양을 올리게 하옵소서. 사라가 오랜 기다림 끝에 웃음으로 이삭을 품게 하신 것처럼 기다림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주신 모든 은혜를 세어보게 하옵소서. 숨쉬는 공기, 따뜻한 가정, 일터의 수고, 모두 주님이 주신 축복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 때로는 감사보다 불평이 앞섰고 축복보다 결핍을 세며 살아왔던 저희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요셉이 감옥에서도 찬양하며 믿음을 지켰듯 우리의 마음도 환경이 아닌 신앙으로 반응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감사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삶의 태도요, 믿음의 고백임을 알게 하옵소서. 작은 일에도 주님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입술을 주시고 그 감사가 우리 이웃에게 흘러가 사랑의 열매로 맺히게 하옵소서. 이 계절 추수의 풍성함이 우리의 밥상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도 넘쳐나게 하옵소서. 주님, 이 땅의 모든 교회가 감사로 예배하게 하시고 감사의 노래가 온 세상에 울려 퍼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11월의 첫 주일 아침 주님의 은혜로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바람이 차가워지고 나뭇잎이 하나둘 떨어지는 계절 속에서도 우리의 믿음은 시들지 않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계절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이사야 40장 31절에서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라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지친 우리 영혼 위에 새 힘을 부어주시옵소서. 삶의 무게로 지친 마음들이 다시 날개를 펴고 믿음으로 하늘을 향해 비상하게 하옵소서. 주님, 바울이 감옥에 갇혀서도 찬양을 멈추지 않았고 끝까지 복음을 전하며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쳤다고 고백했듯 우리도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게 하옵소서. 시험이 찾아올 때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낙심의 순간에도 주님의 손을 붙잡게 하옵소서. 하나님, 모세가 늙은 나이에도 믿음으로 백성을 인도했듯 우리의 인생도 끝까지 주님께 쓰임받게 하옵소서. 세상이 변해도 시대가 바뀌어도 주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는 믿음의 세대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 속에 빛과 소금의 사명을 다시 새겨주옵소서. 이 세상 속에서 어두움을 밝히는 등불이 되게 하시고 썩어가는 세상을 지켜내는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며 사랑과 진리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의 자녀로 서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번 한 달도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건강의 문제와 가정의 염려 속에서도 주님께서 우리 곁에 계심을 믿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가 헛되지 않게 하시고 이 땅의 교회가 깨어 기도하며 부흥의 불길이 다시 타오르게 하옵소서. 하나님, 새로운 달 11월의 첫걸음을 믿음으로 내딛습니다. 우리의 가정에는 평안을, 일터에는 축복을, 교회에는 부흥을 허락하시고 우리의 모든 걸음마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하늘 보좌의 향기로운 제사로 올려지게 하시며 모든 영광을 오직 주님께만 돌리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더 많은 분들과 함께 기도를 드릴 수 있게 됩니다. 저희의 기도가 합쳐질 때 주님께서 더욱 기뻐하실 줄을 믿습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